안녕하십니까? 대한민국 연예계에서 일어나는 여러 이슈들에 대한 소식과 궁금증을 해결해드리는 훈아형입니다. 여러분, 사필귀정이라는 말에 대해서 아십니까? 간단하게 뜻을 풀이하자면 처음엔 일이 올바르게 돌아가지 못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결국에는 일이 올바른 대로 돌아간다 라는 뜻의 사자성어입니다. 그런데 현재 이 사자성어와 딱 어울리는 분이 계시는데요. 그분은 바로 최근 미스터트롯 시즌투에서 억울하게 탈락한 대표적인 가수로 손꼽히는 장구의 신 박서진님이십니다. 정말 우여곡절이 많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지나치게 부정적인 이미지를 뒤집어 씌운 것도 모자라 방송에 노출도 안 시켜주고 철저하게 숨기다가 말도 안 되는 심사평으로 내려치며 데스매치에서 탈락시킨 이 사건은 아마 두고두고 미스터트롯과 티비조선에게 불공정의 낙인으로 남게 될 사건일 것입니다. 기성가수가 신입 가수들과 경쟁한다는 정말 자존심을 내려놓는 큰 결심을 하고 출연했지만 끝내 너무 안 좋은 결말을 맞이하게 된 것 같아 가슴 아픈 일이 아닐 수 없었는데요. 그런데 이게 웬일이겠습니까? 정말 사필귀정이라는 말처럼 티비조선이 덧씌운 부정적인 이미지를 모조리 씻어버리고 탑세븐에 등극한 것 못지않은 인지도와 인기 상승에 성공한 것 아니겠습니까? 이번 영상에서는 탈락한 지 채 한 달이 되지 않았음에도 벌써부터 연일 좋은 소식만 들려오는 박서진님의 근황에 대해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미스터트롯 시즌투가 박서진님에게 워낙 말도 안 되는 불공정을 보여주었지만 그 중에서도 특히 몸치 이미지를 덮어씌우고 팀이 탈락한 것이 마치 박서진님의 잘못으로 인해 탈락한 것 같은 민폐 가수 이미지를 뒤집어 씌우는 양심 엿바꿔먹은 연출과 편집을 보며 저는 개인적으로 가장 크게 분노했고 개탄하지 않을 수 없었는데요. 이러한 이미지 씌움으로 인해 실제로 같은 팀이었지만 탈락하게 되었던 가수들의 팬들로부터 여러 채널과 댓글을 통해 박서진님이 원망을 들었던 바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번에 박서진님은 삼월 오일에 열리는 단독 콘서트에 신사답게를 불렀던 현역 부의 이 팀의 가수들과 함께 무대를 꾸민다는 소식이 전해졌는데요. 이 소식들 통해 그러한 원망 섞인 시선을 말끔히 해소해내게 되었습니다. 오히려 긍정적인 이미지도 쌓게 되었는데요. 의리 있는 장구의 신 박서진, 팀미션곡으로 남자답게를 불렀는데 정말 노래처럼 남자답게 의리가 끝내주시네요. 이와 같은 박서진님의 의리를 칭찬하는 호의적인 메시지가 전해진 것입니다. 이러한 메시지가 팀미션에서 탈락했던 동료 가수들의 팬덤에서도 올라오고 있으며 이 일을 계기로 미스터트롯 시즌투의 안타까운 탈락으로 팬덤 간에 그간 서로 서운했던 앙금을 말끔히 털어내고 또 각자 응원하는 가수를 격려해주는 그러한 따뜻한 영향력을 보이고 있습니다. 또 박서진님의 콘서트에 동료 가수들의 출연 소식은 박서진님의 무대를 더 많은 대중들이 기대하게 만드는 요인이 되고 있습니다. 미스터트롯 시즌 투에서야 제작진의 압박으로 말도 안 되는 선곡을 강요받아 제대로 자기들만의 매력을 돋보이는 무대를 선보일 수 없었지만 이번 박서진님의 무대에서는 그런 제약 없이 가수들의 온전한 실력과 매력을 볼 수 있을 것 같은, 진짜 트롯쇼를 볼 수 있을 것 같다는 기대감에 박서진님의 콘서트를 기다리는 사람들의 수가 점점 증가하고 있는 것으로 보여지는데요. 이월 이십일에 열리는 티켓팅이 아마 상당히 치열한 피케팅이 되지 않을까 예상되어집니다. 아마 지금 상승하고 있는 관심도를 생각해 본다면 십 분을 채 못 가고 매진될 가능성 또한 보여지고 있는데요. 박서진님의 콘서트를 신청하기 위해 기다리는 팬님들께서는 자녀분들이나 지인분들께 꼭 속도가 빠른 컴퓨터를 통해 예매를 해달라고 부탁하셔서 박서진님의 콘서트를 놓치는 그런 안타까운 일 없이 꼭 성공하시길 바라고 응원하겠습니다. 가수의 이미지가 좋아지고 콘서트에 대한 관심도가 높아지는 것도 중요하지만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결국 가수의 인기와 인지도가 출연 전보다 얼마나 올라갔느냐가 아니겠습니까? 박서진님의 경우 미스터트롯 시즌원이 방영하기 전에는 장구의 신으로 기존 활동하던 현역 가수들 중에서 그야말로 압도적인 인지도와 인기를 자랑하고 계셨는데요. 그러나 미스터트롯 시즌원이 방영되고 탑세븐이 출연하여 스타덤에 오르고 나서는 인지도나 인기적인 측면에서 다소 밀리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이러한 탑세븐의 인기 급상승은 한정적인 사람들만 만날 수 있는 행사장에 비해서 훨씬 많은 대중들에게 노출되는 경연 프로그램의 힘이 훨씬 강함을 느낄 수 있는 대목이었습니다. 그렇기에 박서진 님도 장구의 신의 모습도 좋지만 가수로서의 모습도 대중들에게 널리 알리고자 경연 프로그램에 나오신 것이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결과적으로 비록 탈락했을지언정 지원했을 당시 생각했던 목적은 대성공한 것으로 보여집니다. 미스터트롯 시즌 투 국민투표 이 연속 일 위는 허구가 아니었음을 그대로 보여준 대목이 아닌가 싶은데요. 다음 팬카페 인기순위에서 박서진님의 팬카페가 이 위를 하게 됩니다. 일 위는 다들 예상하셨겠지만 임영웅님이 십만이 넘는 팬덤으로 굳건히 일 위를 차지하고 있는데요. 임영웅님의 경우야 탑세븐 중에서도 너무 특이한 케이스니까 제외하고 생각해본다면 이전에 이 위를 차지하고 있던 정동원 군의 삼만 칠백 명을 훌쩍 넘은 삼만 육천 명을 기록하며 명실상부 탑세븐을 뛰어넘는 팬덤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아, 그래도 훈아형, 박서진님이 일 위를 했다면 지금보다 몇 배는 더 올랐을 텐데 너무 아쉽고 속상하네요 라고 생각하실 분도 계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조금 생각해 보시면 일 위를 못할 거라면 박서진님의 경우에는 탑세븐에 들어가지 못한 게 더 나을 수도 있습니다. 다들 말씀하시는 것처럼 미스터트롯 시즌투에서 진을 하게 되었다면 물론 지금보다 더 큰 비약적인 팬덤의 성장이 있었겠지만 또 그만큼 티비조선의 편파적인 경연을 소화해내며 온갖 더러운 꼴을 보았어야 했을 것이고, 더군다나 지금 이렇게 특정 소속사 편파 논란으로 미스터트롯 시즌투가 시끄러운 와중에 박서진님이 일 위를 진을 할 것이라고 장담하기도 어려운 것을 생각해본다면 그러한 부담 없이 지금과 같은 기존 탑세븐 가수들을 뛰어넘는 팬덤과 인지도를 가지게 된 것이 실질적인 이득을 챙기는 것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또 미스터트롯 시즌투에서 탈락 당시 인터뷰 영상을 통해 존경하는 분으로부터 곡을 받게 되었다는 소식도 전해졌지만 아직 그분의 정체가 누구인지 그 정보는 공개된 바가 없어 아직까지 알 수는 없지만 그분이 어떤 분이시던 가수라면 누구나 존경할 만한 분이라는 것으로 미루어 보아 박서진님에게 있어서 굉장히 잘된 일임에는 틀림이 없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정말 처음 탈락했을 당시에는 그저 박서진님에 대한 안타까움과 이러한 편파적인 심사와 연출을 떳떳하게 하는 티비조선에 대한 분노가 차올랐지만 사필귀정이라고 편파적이고 그릇된 연출을 보여주었던 티비조선은 시청률 하락이라는 참사를 겪게 되고 티비조선과 미스터트롯 시즌투의 부정적인 이미지 씌우기로 손해를 본 박서진님은 오히려 일이 잘 되어가는 모습을 보니 옛 어른들 말씀 중에 틀린 말씀은 없구나 라는 생각을 거듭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사필귀정이라는 말을 몸소 보여주고 있는 조작과 편파의 아이콘 티비조선의 몰락과 장구의 신 박서진님이 승승장구하고 있는 일에 대해서 다루어 보았습니다. 이 일에 대한 여러분의 생각이 어떠하신지 궁금합니다. 훈아형의 댓글에 여러분의 다양한 생각을 적어주시면 제가 하나하나 꼼꼼히 읽어본 후 영상을 제작하는데 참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재미있거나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번 꾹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되니 한번 톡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